내가 나를 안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나도 나를 알 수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 왜 굳이 이런 검사를 하면서까지 내 흥미를 파악을 하라고 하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반감이 있었어. 근데 해보니까, 이 검사를 해보니까, 안녕하세요, 달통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어세스타라는 곳에서 메일이 왔어요. 제가 요즘에 MBTI 영상을 좀 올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보고 연락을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쪽에서 MBTI랑 뭐 스트롱이랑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컨텐츠를 함께 제작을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MBTI 관련 영상이기도 하고 MBTI 검사를 따로 해주신다고 처음에 그러셨어가지고 재밌겠다 싶어서 답변을 드렸거든요. 제 예전 영상 보면은 제가 뭐 인티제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laughs> 하도 그 얘기 들어가지고 제가 그 영상의 댓글들을 못 보겠더라고요. 뭐 인티제가 아니니까 다시 검사를 해봐라 어째라 막 그래가지고 뭐 10분짜리 영상 하나 보고 제가 인티제가 맞는지 아닌지 자기들이 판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돗자리 까시면 될 것 같다고. 하여튼 그래서 그쪽에서 한 서너 가지 정도 제안을 주셨는데 제가 원한 거는 MBTI 검사였고 <laughs> 그쪽에서 제안을 주신 거는 스트롱이라는 검사였어요. 근데 스트롱 검사라고 하면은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제 주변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저도 전혀 몰랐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별로 흥미가 안 갔어요. <laughs> 결국엔 뭐 MBTI랑 스트롱 검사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일단 제가 스트롱 검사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그쪽에서 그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제가 그 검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교육을 먼저 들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교육을 듣고 왔어요. 거절하기도 좀 그렇고 알고 보니까 그게 아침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laughs> 이틀 동안 강의를 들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거를 미리 알았더라면 좀 좋았을 텐데. 일단 제가 받은 교육은 스트롱 검사 교육이었어요. 검사를 하러 간 게 아니라 교육장에 가기 전에 인터넷으로 이렇게 심리검사 같은 걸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토대로 내 검사 결과지를 거기서 이제 줘요. 내가 받은 그 검사 결과지를 보고 이거를 어떻게 보는 건지, 다른 사람들이 이 검사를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 되는지 뭐 이제 그런 거를 교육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교육장에 가니까 한 열댓 명 정도 계시고 또 온라인 수업으로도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 설치를 해놓으시고 스크린 딱 띄어져 있는데 거기에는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막 수십 명 계셨어요. 근데 온라인이 있었으면 저도 온라인으로 <laughs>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제 같은 테이블에 앉은 분들끼리 얘기하는 시간도 있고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저 빼고 이제 뭐 심리 교육 뭐 이런 쪽에 종사를 하시는 분들 같더라고요. 저만 이제 영상 찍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이질감도 막 느끼면서 외롭기도 하면서 약간 이 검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이 얘기를 듣고 나면 흥미가 생기실 수도 있어요. 일단 인간은 흥미를 추구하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요즘 MBTI 검사들 많이 하시잖아요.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는 게 MBTI 검사고 사람의 흥미를 알 수 있는 게 스트롱 검사예요. 보통 직업검사, 심리검사라고 하면 본인의 적성을 파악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적성이라는 말이 좀 틀린 말은 아닌데 약간 모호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단어에 벽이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거기서는 적성이라는 단어보다 흥미라는 단어를 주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적성이라고 하면은 뭔가 거리감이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저는 그래요. 뭐 하여튼 그래서 흥미라고 하면은 쉽게 내가 좋아하는 것, 단순히 내가 관심 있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흥미라는 단어를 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사실 저는 처음에 strong이라고 해가지고 뭐 내적으로 강해진다 뭐 이런 의미의 strong인 줄 알았는데 뭐 알고 보니까 이 검사 만든 사람 이름이 스트롱이더라고요. <laughs> 거기서 받은 책이에요. 이거 말고도 이제 다른 책들도 있는데 사실 집에 와서 펴보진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검사한 검사지거든요. 이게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를 가지고 교육장에 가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도 듣고 제가 스스로 해석하는 방법도 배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 교육 듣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laughs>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가물가물한 것도 있는데, 근데 MBTI가 알파벳을 사용하잖아요. 스트롱 검사도 알파벳을 사용을 하는데 MBTI는 나열하는 순서에는 딱히 의미가 없잖아요. 스트롱 검사의 알파벳에는 나열하는 그 순서에도 의미가 다 있어요. 이게 척도가 6개가 있어요. 리아색 척도라고, 이거 처음 들어본 사람 저밖에 없더라고요, 거기서. <laughs>
현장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사무형 이렇게 있어요.
검사를 해서 이 척도 중에 내가 가장 높은 것, 가장 흥미가 높은 순서대로 세 가지가 나오는 건데, 저는 뭐가 나왔냐면 저는 ARE가 나왔어요. A는 예술형, R 현장형, E 진취형. 저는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게 알파벳이 최대 3개까지 나오는 건데 이 알파벳이 2개인 사람, 1개인 사람, 빵개인 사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알파벳 숫자가 적다고 해서 아니면 알파벳이 없다고 해서 검사가 잘못되거나 내가 이상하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니라 그냥 각 분야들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흥미의 척도가 낮은 것뿐이에요. 근데 이거를 굳이 알파벳으로 결과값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흥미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나열을 해주면 내 스스로가 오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6개 중에 관심 분야가 전혀 없다고 쳐요. 근데 거기서 굳이 결과값을 나타내기 위해서 알파벳을 나열을 해버리면 제가
난 관심이 없는데 왜 이렇게 나왔지? 이거에 내가 관심이 있나 보다.
라고 착각을 하면서 이상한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상한 생각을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게 결과값이 적거나 없다고 해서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 본인의 흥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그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검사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아, 나는 이런 검사 안 해도 내 흥미 잘 아는데 왜 굳이 이런 검사를 하면서까지 내 흥미를 파악을 하라고 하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반감이 있었어. 근데 해보니까 이 검사를 해보니까 내 흥미를 진짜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검사하기 전이랑 후랑 생각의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실 예술의 척도가 높게 나올 거를 이미 예상을 했어요. 왜냐면 어릴 때부터 저는 예술, 예술, 예술 무조건 흥미하면 예술밖에 안 나왔단 말이에요. 명확하게 나오는 게 예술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검사를 할 때도 당연히 예술이 높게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은 했는데 세상에 여기서 농업이 높게 나온 거예요. 자연농업, 여기 자연농업이 있어요. 이게 몇 번째로 높게 나왔냐면 공동 2위다, 공동 2위. 자연농업 이게 높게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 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길 자기도 농업이 높게 나왔대요. 본인은 나중에 더 나이가 들고 그러면 시골에 가서 집을 지어가지고 거기 텃밭이랑 해가지고 텃밭을 이렇게 가꾸면서 편안하게 살고 싶으시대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아닌 것 같은 거야. 나는 막 시골에 들어가서 살고 싶고 뭐 텃밭을 갖고 싶고 이런 생각은 막 해보긴 했지만 막 그렇게 흥미가 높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게 관심 있는 분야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높게 나온 거야. 그래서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강사님이 이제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이게 농업 이런 게 높게 나왔다고 해서 농업을 하고 싶어하고 자연에 가서 살고 싶어하고 이게 반드시 시골 자연 뭐 어디에 가가지고 어떤 행위를 한다고 해서 반드시 높게 나오는 게 아니라 보는 것을 좋아하는 것만으로도 이게 높게 나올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별을 보는 걸 좋아하고 뭐 산속 자연 속에서 캠핑을 하거나 자연의 소리를 듣거나 이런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등산을 하는 것도 좋아했었고 지금은 이제 뭐 몸이 좀 안 좋아서 등산을 못 하는데 <laughs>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러거든요. 근데 강사님 그 얘기 딱 들으니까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 나는 거기서 행위를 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보는 걸 좋아했던 거야. 이제 그런 식으로 내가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내 흥미들을 인식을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검사가 신뢰도가 진짜 저에게 신뢰도를 산 이유가 있어요. 이 검사는 실제로 그 직업에 종사하는 분들을 표본으로 만든 검사예요. 그러니까 제 기억을 토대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100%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강사님 얘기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제가 이해한 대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진짜 그 직업 자체를 좋아하고 그 직업에 꽂혀있는 사람들로 표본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그 직업을 선택을 해서 종사하는 사람들의 진짜 흥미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이런 점에 흥미가 있었어. 근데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점에 흥미를 가지고 있었어. 그럼 내가 이런 직업에 좀 적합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추론을 하는 거예요. 신선하지 않아요? 안 신선한가? 그래서 실제로 의사랑 간호사 표본을 보면 진짜 신기한 게 보통 저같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의사랑 간호사라고 하면 비슷한 직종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사람을 치료해주는 직업이라고 단순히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근데 실제로 간호사의 표본을 보면 사회봉사 영역이 가장 높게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의사는 뭐가 제일 높게 나오는지 아세요? 의사는 탐구 영역이 가장 높게 나와요. 그러니까 사회봉사 영역은 남을 돕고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에 뭐 흥미를 크게 느끼는 영역이라면 탐구형은 한자리에 앉아서 깊이 있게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런 거에 흥미를 느끼는 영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그냥 난 사람을 치료해주고 싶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아예 전혀 다른 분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흥미를 잘못 적용을 시키는 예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게. 그리고 강사님이 해주신 얘기 중에 좀 인상이 깊었던 게 우리가 뭐 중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이런 적성검사 같은 걸 받잖아요. 그냥 학교에서 갑자기 하러 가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하고 그랬던 건데 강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학생들의 동의 없이 그냥 멋대로 검사를 진행을 하는 게 폭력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긴가민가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또 이제 귀가 팔랑개니까 그런 거 싶어서 이제 끄덕끄덕 하는데 강사님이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하면 그 학교의 규정이니까 그 학교에 입학을 한 자체가 암묵적으로 동의한 걸로 볼 수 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끄덕끄덕 했어요. 근데 이어서 강사님이 그렇다면 진짜 폭력은 뭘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뭐지? 뭐지? 뭐 이러고 있는데 강사님이 검사를 다 진행을 해놓고 검사 결과지만 이렇게 띡 하고 학생들한테 나눠주는 그게 진짜 폭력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진짜 폭력이냐면 듣고 나니까 저도 이해가 됐는데 내가 어쨌든 강요를 받든 동의를 했든 검사를 일단 했어요. 그러면 검사를 한 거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이나 뭐 어떤 선생님이 됐든 선생님들이 나서서 그 검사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고 학생들의 진로를 함께 상담을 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검사 결과지만 받고 검사에 대한 해석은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선생님도 어차피 <laughs> 해석을 할 줄 몰라.
선생님들이 뭐 할 줄 모르니까 안 해줬겠죠? 선생님들도 그냥 볼 줄 모르니까 결과지만 대충 보고
그래, 너 진로는 어디로 정했니? 어디 대학교 갈 거니? 전공은 정했니?
이런 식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건 그냥 결과지지 해석지가 아니에요. 나도 심지어 여길 따로 가가지고 검사 결과 해석하는 방법을 배워온 건데, 그러니까 검사는 했는데 결과는 볼 줄 몰라. 듣고 보니까 이게 진짜 폭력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주변에서 나도 이거 검사하고 싶다, 나도 스트롱 검사 받고 싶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막 물어보는데 사실 이 검사가 아직 상용화가 안 돼서 일반인들은 <laughs> 검사를 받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저한테 해주셨던 말씀이 이제 상용화 시기가 늦춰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뭐 5월인가 6월인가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일단 더보기란에 링크는 달아놓을게요. 그리고 이 검사가 계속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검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은 적어지는데 결과의 디테일은 이렇게 높아진달지 하는 식으로 점점 발전이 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검사 진짜 추천해요. 교육을 듣는 것도 일단 강사님이 엄청 재밌게 편안하게 이해가 잘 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쉬웠고 사실 내용이 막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요즘에 MBTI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MBTI를 많이 하는 이유가 내가 궁금해서 나를 알고 싶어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내가 나를 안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나도 나를 알 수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 <laughs> 근데 MBTI를 통해서 어느 정도 내 성향을 알아냈다면 스트롱 검사를 통해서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알아보는 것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막상 검사를 해보고 나면 내가 몰랐던 걸 알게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근데 처음에 이거 검사를 할 때 집에서 인터넷으로 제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검사를 할 때 최대한 마음이 평온한 상태에서 이렇게 검사를 진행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하는 내용도 그냥 단순히 막 내가 좋아하는 직업, 싫어하는 직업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경제적인 대가를 다 떠나서, 그러니까 경제적인 대가와 상관이 없이 내가 어떤 직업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재밌겠다, 이런 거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직업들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나오고 그런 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직업을 특정해서 얘기하기 이제 좀 어렵지만 <laughs> 유튜버라고 얘기를 했을 때 유튜버에는 흥미가 있는데 돈 때문에는 뭐 하기가 싫어 막 이러면 어쨌든 흥미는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뭐 예를 들면은 어떤 회사의 대표, 오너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면 돈은 엄청 많이 벌고 그러지만 난 그런 책임감을 갖고 싶진 않아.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이러면 내 흥미가 아닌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을 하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것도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아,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검사 결과지가 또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결과 종합, 적합한 직업군을 이렇게 리스트로 나열을 해줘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내가 좀 더 연구를 하고 좀 더 분석을 해보는 거지. 근데 여기에 건축가가 나왔어요. <laughs> 근데 이게 표를 또 그리는 게 있거든요. 뭐 하고 싶음, 하기 싫음, 뭐 할 수 없음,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에다 내가 적는 게 있어요. 하기 싫음에 건축가를 넣었어요. 근데 여기 유튜버는 없더라고. 여기 이제 뭐 실내 장식 디자이너, 무용가, 배우.